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비온뒤가 광복 77주년을 맞아 의사 독립운동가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꼭 기억해야 할 의사 독립운동가 세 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필립 제이손을 들어보셨나요? 본명은 서재필. 조선인이 만든 최초의 민간신문인 독립신문을 창간한 인물이었습니다. 독립신문은 그야말로 파격적이었습니다. 한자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순 우리말로만 제작됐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정세를 해외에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영문 전용 지명까지 함께 붙여 만들기도 했습니다. 서재필은 국민이 깨어 있어야 나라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국민의 교육 그리고 계몽에 앞장선 것이죠. 또 서재필은 독립신문 창간 3달 뒤 독립협회를 창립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3.1운동 이후 의사활동과 사업으로 번 돈을 모두 독립운동 자금으로 지원해 무일푼의 처지가 될 정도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쉽게 말해 파산까지 이르게 된 건데요. 전 재산을 기부하는 일이 상상만으로도 정말 어려운 일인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후 성사되지는 않았지만 서재필은 초대 대통령 후보로 거론되기도 하였고, 정부는 그가 독립운동에 끼친 공훈을 기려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의료, 공중보건 환경은 굉장히 열악했는데 의사 본업에 맞게 발벗고 나선 이도 있었습니다. 바로 독립운동가 이태준입니다. 그는 세브란스 의학교 재학 시절 안창호 선생과 친분을 쌓으면서 청년 학우에 가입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됩니다. 이후 몽골 울란바토르로 이동해 동의의원을 개업해 명성을 얻었는데 몽골 국왕의 신임을 얻어 어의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각지에서 환자가 몰려 수입이 늘었지만 모이는 족족 독립자금으로 사용하고 또 어려운 환자들에게는 돈을 받지 않으니 병원의 잔고는 언제나 바닥이었습니다. 의사로서도 독립운동가로서도 존경받아 마땅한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몽골로부터 귀중한 금강석이라는 뜻을 가진 최고의 훈장을 수여받고 우리나라에서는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받기도 했습니다. 독립을 위해 그 어떤 의료계 종사자보다도 과감하게 무장투쟁에 뛰어든 이도 있었습니다. 바로 독립운동가 나창헌입니다. 그는 경성의학전문대학교 재학 시절부터 3.1운동에 가담해 독립운동에 투신했는데요. 나창헌은 상하이에 있는 임시정부에 독립운동 자금을 전달하는 특수 임무를 맡으면서 진정한 독립투사가 됐습니다.
그러나 비폭력 운동의 한계를 절감하고 무력으로 나라를 되찾기 위한 의열투쟁을 시작합니다. 1920년 동지들과 뜻을 모아 철혈단을 설립한 것이죠. 철혈단은 철과 혈로 독립을 쟁취한다는 뜻인데, 이 철혈단은 꾸준히 암살 파괴 활동을 벌였고 임시정부 산하 정의당을 조직해 독립운동가를 사칭해 금품을 강탈하는 자 등을 처단했습니다. 그가 역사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사건이 있는데요. 병인의용대를 이끌고 독립운동가를 탄압하던 일본 총영사관을 몇 차례 공격한 사건입니다. 총영사관을 폭파시키는 것은 실패했지만 부속 건물들이 파괴되는 등 실제로 큰 피해를 끼쳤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친일 밀정들을 처단하는 일들을 적극적으로 해왔지만 40세 위암에 걸려 상하이에서 별세하게 됩니다. 세 분 모두 방법은 달랐지만 의사로서 독립운동가로서 최선을 다했던 위인들을 소개하니 이분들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광복절 뜻깊게 보내시고요. 이상 저는 지금까지 정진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